아, 이응님 얼굴이 사갔다고요?
아니, 저 이뻐요.
이응님이 본인이 본인 보고 예쁘다고요?
네.
이응님 그럼 연예인 중에 혹시 누구 닮으셨는데요?
저 어떤 분이 눈 윈터 닮았대요, 윈터.
예?
거르죠?
윈터 봤다고요?
윈터 아니고 겨털 아니에요?
아니, 윈턴이 아니라 윈스턴 아니에요? 오버워치의 윈스턴 아니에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잼민이 방인데 잼민이가 없어. 드브님의 디코 사람 구함. 오케이, 가볼게요. 저도 디코 친목 갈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 디코 사람 구한다는 게 뭐죠?
아, 네. 아, 디코 지금 제가 이번에 다른 사람들이랑 이렇게 서버 만들었는데 들어오셔서 사람 구하는 중이에요.
아, 서버 이름이 혹시 뭔가요?
그 고황작물인데
고환 작물이요? 와, 너무 음란한데요?
아, 뭔 소리세요? 고황작물, 고구마, 감자 이런 거. 아, 뭐?
드브님의 발음이 약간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이거 제 귀는 좋았는데.
아, 제 발음도 안 좋고 귀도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이름이 너무 음란하기 때문에 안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무슨 얘기하고 계신가요?
이분이 얼굴 사갔다는 얘기를 하고 있었어.
아, 이응님 얼굴이 사갔다고요?
아니, 저 이뻐요.
이응님이 본인이 본인 보고 예쁘다고요?
네.
이응님 그럼 연예인 중에 혹시 누구 닮으셨는데요?
저 어떤 분이 눈 윈터 닮았대요, 윈터.
예?
거르죠?
윈터 봤다고요?
윈터 아니고 겨털 아니에요?
아니, 윈턴이 아니라 윈스턴 아니에요? 오버워치의 윈스턴 아니에요?
아니, 구스동님 저한테 왜 그래요?
윈터는 좀 아니잖아. 야, 윈터는 좀 오바잖아.
저는 아무 죄가 없는데.
아니, 이응님 그럼 제가 뭐 사진을 잠깐 볼 수가 있나요?
눈만.
아, 눈만 볼게요.
인스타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아, 제가 보고 평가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진짜 진지하게.
누가 보는 거예요? 구스구스 보안관?
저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
네네, 제가 보고 진짜 윈터 눈인지 한번 볼게요. 오케이, 팔로우 걸었습니다.
허산이 구스구스덕 보안관?
예예예. 메시지로 보내주세요. 딱 눈만 볼게요. 아, 눈. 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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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눈을 봤는데 윈스턴이 맞으신 것 같아요.
아니, 뭐라는 거야?
아, 농담이고 이응님 보니까 약간 있네. 근데 약간 교통사고 당한 윈터 눈이에요.
아, 그냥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요? 알겠습니다. 재도전을 하시겠다고?
그거는 조금 못생겨 놨다. 방금 보낸 거는.
아, 지금 보낸 게 진짜예요?
네.
어?
오오오.
워워워워워워워워.
그냥 윈터 눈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윈터 눈은 아닌데 근데 약간 제가 좋아하는 눈이에요. 약간 호감상 눈이에요. 호감상 눈.
그래서 이쁘다?
아, 네, 저한테는 이쁘시네요. 근데 윈터 눈은 아니다.
그래, 내가 이쁘다 했잖아.
근데 이응님.
네?
몇 살이신데요, 이응님?
08이요.
08이요? 08이면 몇 살이냐?
고2요.
18이요.
아, 고2.
18이요.
근데 이응님
칭찬인 거예요?
응?
자존감이 높아서 보기 좋다.
갑시다.
아, 네.
아니 원래 보통 막 자기 얼굴 막 얘기하면은 막 자신 없어하고 여자분들 막 그러는데 자신 있게 나는 윈터 닮았다! 나는 윈터 닮았다! 이러니까 아니, 자신감이 좋아.
제가 닮았다고 한 게 아니라 친구가 닮았다 했어요.
아, 친구요? 이응님 그 친구를 손절하셔야 돼요.
여자요.
저한테 물어보세요.
남자분도 이쁘다 그러셨는데.
이응님 그 남자를 조심하셔야 돼요. 이응님 그 남자는 제가 봤을 때는 사심이 있어서 제가 보기엔 그런 거짓말을 한 것 같거든요. 근데 이응님 눈이 확실히 예쁘시긴 해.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니 이응님의 눈이 예쁘시긴 한데 윈터라고 하는 거는 이건 진짜 거짓말이에요. 상처받으신 거 아니죠?
아, 네.
아, 근데 예뻐요, 예뻐요. 이응님 눈 예쁨.
네.
<laughs> 이미 상처받은 것 같은데? 이응님.
네?
아, 진짜 농담이고 윈터 닮았습니다.
응.
아, 이응님 삐지신 거 아니죠?
아니요. 상여자여가지고.
요, 상여자여서 이런 거에서는 절대 삐지지 않는다.
응.
약간 호감도 상승 드릴게요.
어쩌라고요?
예? 아니 제가 님을 좋아하는 호감도 말고요?
그러면
그런 호감도가 아니라 그냥 사람으로서의 호감도가 상승했다는 건데 저를 이렇게 0901 차임으로 만드시면은 제가 좀 머쓱하잖아요, 님아.
그렇게 하면은 저는 그렇게밖에 못 받아들이죠.
어허, 이 사람 완전 이거 어이가 없네. 저도 미성년자 안 좋아해요! 저도.
성인이세요?
네, 저 성인입니다.
아저씨.
예? 야, 윈스턴.
아, 안녕히 계세요.
윈스턴 시프트로 점프 뛰고 도망갔다. 아니, 이응님.
저 비옷도 좀 갖고 올게요. 네?
이응님 그러면 고백 몇 번 받아보셨어요, 지금까지?
저 10번 넘게요. 거기 중에서 4명 사귀었어요.
6명은 왜 탈락했나요?
6명 다 키 작고 제 스타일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추리고 추리고 4명이 딱 뽑힌 거예요?
응응.
그러면은 그 이응님의 이상형이 뭔데요?
키 크고 강아지상에다가 속상이나 무쌍에다가 코 이뻐야 돼요.
와. 아니 잠깐만, 이응님.
네?
강아지상에다가 키 180 높고 속상이나 무쌍이고 코 크고 잘생겼는데 왜 윈스턴을 만나요?
아니, 코 이뻐야 돼요.
그러니까 코가 이쁜데 왜 윈스턴을 만나냐고요.
아.
이런 거에 삐지는 사람 아니잖아요, 이응님.
아니요, 저 안 삐졌어요. 여기 소파 냄새 맡으려고.
그럼 왜 아, 소파 냄새를 맡아요?
아, 윈스턴 무섭다.
소파 냄새 좋아해서.
아, 소파를 좋아하시는구나. 그럼 이응님이 먼저 고백하신 적은 있어요?
아니요? 원래 고백은 남자죠.
아, 그런 건 너무 편견 아닌가요?
남자가 이렇게 딱 고백을 해야 멋있죠.
아니, 그러면 이응님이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한테 고백 안 해요?
꼬시면 되죠.
아, 그럼 어떻게 꼬시는데요, 이응님? 한번 드러나 보자.
그냥 웃음 많이 웃어주고.
네.
그냥 조금 잘 챙겨주면 돼요.
아, 잘 챙겨주고 웃음 좀 보여주면 바로 그냥 홀라당 넘어와요, 남자가?
네.
와, 이 사람 봐라. <laughs> 기술이 상당하네. 그렇게 지금까지 그러면 원하는 남자를 다 가졌나요, 이응님?
네.
와, what the fuck. 이응님.
에?
이제 가볼 건데 사실 윈터는 안 닮으셨고요.
에. 네?
아, 윈터는 안 닮았다고요, 이응님.
씨, 약간 닮았다면서.
그러니까 약간 닮았는데 딱 봤을 때 윈터는 아니다. 닮았다라고 얘기하고 보면은 약간 닮았는데 그런 거 얘기 안 하고 보면은 윈터란 얘기는 안 나오는 약간 그런 눈이에요. 하지만 예쁘다. 오케이?
오케이.
하지만 약간 재수없다. 오케이?
네?
약간 재수없긴 하잖아요. 마음에 드는 남자는 지금까지 다 꼬셨다.
아니요.
고백은 남자가 해야 된다. 이런 말 하시는 거 보면 약간 재수없잖아요. 인정?
아니요. 제 의견이 재수 없다고요?
아니, 의견이 아니라 이응님의 그 너무 자신감 넘치는 게 약간 재수없다.
<laughs> 아니, 제가 언제 자신감을.
아니, 이응님 오자마자 제가 여기 내려오자마자 갑자기 저 예뻐요! 저 예쁘다고요! 저 윈터 닮았어요! 이래가지고 제가 예? 그게 무슨 말이에요? 하고 하니까 막 저 애들이 윈터 닮았대요! 이러면서 이제 막 눈 사진 보여주시고 약간 재수없잖아요. 인정? 하지만 but 그런 자신감이 좀 좋아 보인다. 약간 그렇게 자존감 높은 모습 보기 좋습니다. 너무 자신감 없고 자존감 떨어져가지고 아, 저는 그냥 개 빠았습니다 이러는 사람들보다는 저 예뻐요. 저 완전 프리티한데요? 저 완전 윈터 닮았어요. 저 그냥 거의 그냥 데뷔 그냥 싹 가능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게 오히려 더 호감이다. 인정? 오케이. 이응님 재밌었습니다.
네.
네, 하지만 윈터는 안 닮았어요.
아, 네.
이 윈스터나. <laughs>